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응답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. 네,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으면 그때부터 나의 기도 응답을 기대하지 마시고 시속 300km, 3000km 더 놀랍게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 그 자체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. 지금 있는 곳이 감옥처럼 여겨지십니까? 그 자리가 나를 총리로 만들어줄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계속 어둠의 터널로 지나가게 하시나? 그 자리를 지나고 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틀입니다.